딱 잡고 하세요.
예.
그런 거 좋다.
그걸로 가지.
별로 안 좋다.
이거 저식이 이거
이거는 별로 안 좋아.
너무 지금 너무 빠르잖아.
너무 빨리 한다.
이게 너무 빠르면은 커피가 막 놀아.
너무 또 그러고 물이
이제
안 보이니까.
너무 굵게 나온다.
무슨 이야기하면 물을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막 이렇게 돌려버려.
예. 예.
그러면 이게 막 커피가 놀아버려.
예.
잠깐만.
천천히.
이제 예.
그러고 지금 떨어질락 하는 쯤에 스톱했는데 다 떨어지고 난 뒤에 추출이 돼버렸잖아요.
예. 예. 예.
이제 해보세요.
저지를 맞춰라.
그러니까 300 눈으로 확인했어요.
예.
꾸준히 해야죠.
끝까지 끌어올려야 됩니다. 좀 더 천천히 해도 돼요. 좀 천천히. 그렇지. 이제 됐다. 좀 안정적이다. 지금 요 속도, 정부회장 요 속도
그래야 저게 맞게끔 내려가는 거죠.
지금 또 빨라진다.
딱 맞게.
아, 이 속도를 이렇게.
이거 하나.
이 물줄기하고 이 그람수하고 항상 이 맞자가 시간하고 세 개를 같이 봐줘야 돼.
예.
안 잘하고 싶다.
예.
난 누가
그 300까지, 200, 300, 그 밑에 보고.
300,
캡슐
음.
지금 잘하네.
느낌 있잖아.
5천 누른 거.
좀 더 해야 된다.
정수 앞으로 잘하겠는데. 빠르다, 빠르다.
시간 40초까지 해라, 걔가.
아니, 물 돌리는 속도가 빠르다고.
야, 예. 이 시계가 막 갈게네. 막 느낌이 있잖아요.
마음이
<laughs>
마음이 여기도 시계 시간 맞춘다고
급하시니까.
스톱, 스톱.
40초에.